아, 저희가 지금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살고 있어요.
네.
지금 빌라에 살고 있는데 입주한 지가 한 4년 됐거든요.
네.
예, 지금 이 집을 매도해야 되는지 아니면 계속 보류를 해야 되는지 해서 전화드렸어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광명동에 거주하고 계시는 그 다세대 주택 주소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예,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 49-82번지요.
네, 49-81번지 다세대 주택에 거주하고 계시고
2요. 아니, 82요. 2. 하나, 둘, 할, 2.
82번지, 49에 82번지 4년 동안 좀 거주를 하셨는데 계속 좀 가져가도 될 만한 다세대 주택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예, 예. 예.
팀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기 어때요? 지금 정비구역이 진행이 되고 있나요?
지금 저희 13구역은 지금 빠져버린 거예요. 다른 구역은 다 된, 예, 예.
빠져버렸죠. 근데 제가 여쭤본 거는 재추진을 혹시 하고 있느냐 해서요.
재추진이요?
예.
지금은 말로, 얘기로는 뭐예요? 뭐, 도시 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해가지고, 뭐,
네.
따로 지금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시청자님이 가지고 계신 그 물건은 우리가 흔히 아는 재개발로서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요 동네들 길 닦고 정비해주고 그냥 요 정도 형태로만 진행이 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거주하기에만 어느 정도 쾌적하게. 근데 그거는 절대로 이 구역 전체에 대한 해답이 될 수는 없어요.
예, 예. 예, 예.
왜냐면 내가 원하는 거는 이 노후된 건축물과 낡은 도시환경 정비 그 기반 시설들이 싹 깨끗하게 철거가 된 다음에 옆에 들어오는 아파트처럼 신축으로 아파트가 지어지길 바란단 말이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걸 위해서는 지금은 구역이 없는 상태예요. 구역 지정이 안 돼 있다고 하는 거는 이 안에 단독주택 가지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분들이 본인 살고 있는 집 언제든지 새롭게 신축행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면 한 5, 60평 이상 되는 요 토지를 가지고 계셨어.
예, 예.
원래는 여기가 한 명의 조합원이었으면 신축이 되는 순간부터 10세대, 13세대, 14세대로 쪼개져 버리는 거예요.
예. 예. 예, 그쵸.
그러면 이 사람들, 각 개별 소유자들 나중에 재개발하겠다고 하면 한 사람 한 사람 앞에 조합원 분양가로 새롭게 분양을 다 해줘야 돼요. 사업성이 많이 떨어지겠죠.
아. 예, 예. 그쵸.
숟가락이 많아지니까.
예.
그러면 얘네들이 빠르게 새롭게 추진을 해서 구역 지정을 새롭게 탁 묶지 않는 이상에는 언젠가는 계속 신축행위가 들어갈 거예요.
예.
계속해서.
아.
다행인 점은 이쪽 일대가 단독주택의 비중이 많이 높지는 않다고 하는 게 다행이긴 해요.
예, 예.
지을 만한 데가 없어요. 별로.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들어가는 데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결정할 내용이 아니라 주민들이 공청회 해야 돼요.
그러면 저는 지금, 왜냐하면 제가, 집을 산 지 한 4년 됐거든요.
예. 예.
예, 2년 거주하고 있다가 지금 전세 3억에 내놓은 거예요.
2년 거주하시고 내놓으셨다고요?
예, 예.
얼마에 사서 얼마에 내놓으셨어요?
3억, 살 때는 3억 천에 샀거든요.
네.
예, 전세 내놓을 때는 3억에 내놨어요.
지금은 3억에 내놓으셨어요?
예, 예. 근데 지금 동네 시가가 한 4억 7천 정도 되거든요.
네. 4억 7천 되는 걸 3억에 내놓으셨다는 얘기인가요?
예, 예, 몰랐어요. 지금 한 1년 넘어가지고.
네. 네. 근데도 지금 거래가 안 됐나요?
지금, 아니, 여러 사람, 처음에, 지난해 4억 7천에 누가 사겠다고 했는데 그때 안 팔았거든요. 제가 5억 이상 받으려다가.
네네.
그 지금 팔아야 되는지 안 팔아야 되는지 고민이 되게 많아요.
그럼 물건을 한번 볼게요. 몇 평짜리죠?
7층짜리 건물이고요.
7층짜리예요?
예, 예.
그러면 여기는 신축이구나.
신축 빌라예요, 신축 빌라. 예, 예.
7층짜리면 몇 평이에요?
예.
몇 평?
아파트 한 24평 정도 돼요.
23평 정도? 그러면 지분은 몇 평 정도 될까요?
예, 예.
대지 지분?
23회배면 얼마죠?
그러면 7평, 6평 되는 거예요. 6, 7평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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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요 동네에 있는 일반적인 지분가들 수준이 평당 8천, 9천 되긴 힘들다라고 보거든요.
예.
지금 평가 나오는 액수들 봐서는 한 5천 전후 정도 될 거예요.
예,
그러면 이게 이해가 되는 거죠.
예, 예.
3억에 내놓으려고 했는데 지금 사람들이 잘 안 산다. 지금 지분가대로만 보면 얘를 만약에 나중에 철거하고서 조합원 자격을 준다라고 쳐요.
예.
그러면 예상되는 평가액이 지분이 좀 적기 때문에 4억, 5억 이렇게 평가 나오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예상되는 평가액수 대비해서 그냥 지금 가격이 형성돼 있는 건데 그렇다 그래서 3억에 팔 정도의 그런 가격은 아닐 거예요.
아, 예. 아니요, 저는 지금 3억에 팔려고 하는 게 아니라 4억 5천, 4억 7천 받으려고 하거든요.
네.
4억 5천이면 지금 바로 매도가 돼요.
아, 그래요? 아니, 아까 시청자님께서 3억에 매수해서 지금 뭐 3억 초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아가지고.
예. 예. 아니요, 3억을 제가 3억 초반에 샀는데 지금 시가가 한 4억 5천 좀 넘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럼 다시 정리할게요.
예.
4억 5천 주고서 파는 게 맞을까요? 아닐까요?가 저한테 궁금하신 거죠?
예. 예, 예, 예.
얘는 지금 상태에서는 일단은 이슈가 있을 때 한번 파는 게 맞는 선택이라고 저는 보기는 해요.
예, 예.
왜냐면 한번 엎어지거나 한번 제대로 안 가는 구역이 새롭게 추진해서 가려면 시간 많이 걸려요.
예, 예.
근데 문제는 이 상태의 가격은 이미 진행된다라고 생각하고 나서 가격이 지금 선반영돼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슈 있을 때 팔고 나가면 단기 차익을 보는 데는 훌륭한 거죠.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지금 주변에 바로 옆쪽에 있는 아파트들 신축이 있잖아요.
네.
지금 10억씩 되고 있어요.
지금 시청자님 물건은 아파트랑 비교할 물건이 아니라 입주권에 대한 가치를 보는 거예요.
아, 예. 근데,
종전자산이라고요. 종전자산. 신축 빌라라고 하더라도.
근데 바로 앞쪽에 학교가 있는 거예요, 학교가.
원하지 않으면 이 빌라 빼버리고 갈 수도 있어요. 외곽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찌됐든지 간에 제가 봤을 때의 기준은 뭐냐면 입주권으로서 시청자님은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예, 예. 아,
입주권으로 접근한다고 했을 때는 종전 자산에 대한 예상되는 평가액 대비해서 지금 가격이 프리미엄 얼마 정도 붙은 거냐를 보셔야 되는데 주변에서 나오는 평가 액수 대비해서는 지금 어느 정도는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상태예요.
예, 예. 예, 예.
이미. 구역이 갈지 안 갈지 모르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그쵸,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지금 4억 7천대까지 가격은 형성돼 있는데 지금 안 팔았다 그래서 나중에 얘가 갑자기 뚝 떨어질 가능성은 좀 낮아요.
예.
왜냐하면 평수 대비해서 가격이 많이 비싼 건 아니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다만 얘는 진행 안 되면 재미없는 물건이에요.
아,
그러니까 성격이 그래요. 성격이.
예, 예.
해지된 지역에 새롭게 지어진 물건들의 성격이다라고만 보시면 돼요.
아,
그래서 저는 그냥 거주 목적으로 혼자나 둘이 사는 데는 큰 지장은 없겠지만 나중에 입주권으로 바뀌면서 아파트까지 지어지는 거 그걸 다 끌고 가면서 기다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요?
예, 예. 예.
물건 자체가.
그리고 만약에 그 뭐죠? 그 요즘, 아, 뭐더라?
일단 시청자님, 이제 또 다른 분들도 상담을 해드려야 되니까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좀 정리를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아, 잠깐만요. 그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뭐지요?
네. 소규모 재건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만약 아파트를 지어도 그 가치가 다른 단지 아파트보다는 많이 싸다 그 얘기죠.
네. 한 7, 80% 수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나홀로 아파트나 두 동짜리 짓는 거니까.
아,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만 정리 드릴게요.
예, 예, 예.